네, 가계부채가 늘어나면서 개인 회생 신청 건수도 더 늘어났다고 합니다. 오늘 데일리, 데일리 경제에서는 개인 회생 신청과 함께 그 절차와 방법에 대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법무법인 로뱅크의 김태호 변호사와 함께합니다. 안녕하십니까?
안녕하세요.
<laughs> 네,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가계부채가 더 늘어나면서 개인회생 신청 건수도 확연히 늘었다고 하더라고요.
네. 네, 맞습니다.
네, 최대치를 기록할 전망이라고 하는데 자세히 좀 들여다볼까요?
네. 예, 먼저 그 법원에서 개인회생과 관련한 제도로는요, 어, 법원에서 진행하는 개인회생제도, 개인파산제도, 그리고 워크아웃이라는 제도가 있습니다.
네.
먼저 말씀드린 두 가지는요, 이천오 년 사월 일일부터 시행된, 어, 채무자 회생 및 파산에 관한 법률에 따라 인정되는 제도고요. 마지막인 워크아웃이라는 제도는 법률로 인정되는 제도가 아니라 그 신용회복위원회에서 진행하는 제도로 그 제도의 근거부터 차이가 있습니다. 그 워크, 워크아웃이라는 제도는요, 채권자가 신용회복 지원 협약, 신용회복 지원 협약에 가입되어 있어야 가능하기 때문에 개인적인 사채나 그 신용회복 지원 협약에 가입되지 않은 금융기관에 대한 채무는 그 진행이 불가능합니다.
네. 어, 그래요. 그렇다면 개인회생, 파산이 사채나 어, 다른 대부업체와 관련해서는 가능한가요?
네.
아니면 불가능한가요?
예, 가능합니다.
아, 그래요?
예.
네, 어떻게 가능한 거죠?
이런 경우에는 뭐 법률상, 법률상 모든 뭐 채무들이 인정, 인정, 그 적용 대상으로 규정하고 있기 때문에 뭐 그런 채무에 어떤 제한이 없습니다.
네네네.
그 오늘 알아볼 제도는 개인회생제도인데요.
네.
그 과다한, 이 개인 채무, 개인회생 제도는 과다한 채무로 인하여 지급불능 상태에 있거나 지급불능 우려가 있는 개인 채무자가 월 평균 소득에서 생계비를 공제한 그 이 소득을 가용소득이라고 하는데요.
네. 음. 네네.
이 가용소득으로 법원이 인가한 변제 계획에 따라 채무를 변제하시면 이 변제 기간을 최장 오 년까지 정해주는데요. 그 기간 동안 변제를 하시면 나머지 채무는 모두 면책받을 수 있는 제도입니다.
네, 그럼 과도한 채무를 갖고 있는 채무자가 개인회생 신청을 했을 때 어떤 점들을 기대할 수 있을까요?
네, 일단 채무자 입장에서 가장 좋은 점은요, 어, 과도한 채무를 법원이 인가한 변제 계획에 따라 조정을 함으로써 그 개인 채무를 모두 정리할 수 있다는 점이죠.
네. 음.
그리고 두 번째로는 개인 회생을 신청할 때 법원에 그 포괄적 금지 명령을 신청하게 됩니다. 이렇게 된다면 그 채권자들의 강제 집행이나 추심이 금지되기 때문에 그 법원에서 이제 채무자의 집으로 우편물이 온다는 것만, 것만으로도 뭔가 좀 가슴이 철렁하지 않습니까? 예, 그런 부분들을 좀 방지할 수 있고요. 어, 다만 그 기존에 진행 중인 압류 사건은 그대로 유효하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따로 그 강제집행 중지 신청을 하셔야 됩니다.
네, 그럼 개인회생을 신청하기 위해서 갖춰야 할 자격 요건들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?
어, 한마디로 채무 초과 상태인 사람이죠. 그리고 말 그대로 개인 회생이니까 현재 채무를 어느 정도 갚을 능력이 있어야 됩니다.
네.
그리고 이미 파산 절차나 워크아웃 절차가 진행 중인 사람도 가능하고요. 뭐 외국인도 가능합니다.
좀 구체적으로 좀 자세히 들여다볼까요?
예, 예.
어떤 부분들이 있는지.
어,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총 채무액이 그 무담보 채무인 경우에는 오억 원, 담보부 채무인 경우에는, 경우에는 십억 원 이하인 그 개인 채무자고요.
네.
장래에 계속적으로 또는 반복적으로 수입을 얻을 가능성이 있어야 됩니다. 여기서 중요한 점이 장래 계속적 또는 그 반복적으로 수입을 얻을 가능성이 있는 경우인데, 있는 경우인데요. 뭐 급여 소득자인 경우에는 뭐 당연히 가능하다고 보시면 되고요. 뭐 영업 소득자 그리고 일정한 직업이 없더라도 이제 장래에 계속적으로 반복적으로 수입을 얻을 가능성이 있으면 가능합니다. 예.
네, 그럼 개인회생 신청을 하는데 비용이 들어가진 않나요?
일단 개인회생을 법원에 신청을 할 때 인지액으로 삼만 원을 납부하시고요. 그리고 송달료, 그 밖에 절차, 절차에 필요한 비용이 있는데 이러한 비용들은 미리 법원에 납부를 하셔야 됩니다.
네.
그 밖에 뭐 공고 비용이나 회생위원회에 대한 그 보수 비용이 있는데 이는 실무상 어, 납부를 하지 않는 경우도 많습니다.
네.
그리고 만약 변호사를 선임하신다면 변호사 비용이 들어갈 수 있는데요. 그 개인 회생을 신청하시는 분들이 그 대부분이 금전적으로 어려운 분들이 많죠. 그런 경우에는 소송 구조를 받으실 수도 있습니다.
어, 소송 구조를 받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.
예, 맞습니다.
그렇다면 개인회생 과정에서 소송 구조, 그것도 참 어려울 것 같아요.
예.
어떻게 신청을 해야 되고 절차는 또 어떻게 진행이 되나요?
네. 일단 대상자부터 설명을 드리면요.
네.
그 현행 소송 구조 제도 운영에 관한 예규에는 첫 번째, 국민기초생활보장법에 따른 수급자, 그리고 같은 법에 따라 저 최저생계비의 백오십 퍼센트 이하의 소득자임을 소명하는 자, 그리고 한부모 가족지원법에 따른 보호대상자, 육십 세 이상인 자, 그리고 장애인 복지법에 따른 장애인은 소송구조 대상자로 지정하고 있으니까요. 이 소송구조 제도를 적극적으로 이용하시면 되겠고요. 그 다만 소송구조로 이용, 어, 인정되는 부분은 변호사 비용, 송달료에 한정됩니다. 그리고, 예.
네, 어, 그렇군요. 개인회생 신청. 아는 분들은 있지만 막상 실제로 신청을 하기가 참 어려워요.
예.
부담이 되는 측면이 많은데 개인회생 뭐 일 년, 이 년 가지 않을까 이런 부담감도 있고요.
예. 예.
네, 절차가 어떤지 또 기간은 어느 정도 걸리나요?
예. 예, 일단 뭐 개인회생 신청 사건이 법원의 판결을 받아야 하는 사건이니만큼 그 절차가 일반인들이 보시기에는 뭐 다소, 다소 까다롭다고 느끼, 느껴지실 수가 있는데요.
네.
일단 크게 보시면 개인회생 신청, 변제계획 인가, 그리고 면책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렇게 복잡하게 생각하실 필요가 없습니다. 어, 그리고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신다면 이런 절차에 대한 뭐 고민 없이 한 번에 해결하실 수가 있으니까요. 뭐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도 적극 고려해 보시고요. 어, 기간은 보통 신청부터 변제계획 인가까지 어, 짧게는 십 개월에서 길게는 이 년 정도 소요가 됩니다.
네.
이거 같은 경우는 법원에 그 개인 회생, 회생 사건이 얼마나 많이 이렇게 계류가 돼 있는가에 따라 큰 편차가 있고요.
음.
그 그 채무자의 숫자나 뭐 여러 가지 고려를 해봤을 때 이런 기간이 결정되게 됩니다.
네, 그렇군요. 개인 회생 신청 그 기간 동안 혹시나 그 이후에 경제적인 활동을 하지 못하면 어쩌나 이런 부분들을 걱정하시는 분들도 많거든요.
예, 예. 예, 예. 예.
어떤가요?
일단 경, 경제적인 활동은 뭐 충분히 가능하고요.
가능한가요? 아, 네.
다만 제한이 있다면 그 신용거래에 약간 제한이 있을 뿐입니다.
네.
그리고 신용거래에 제한이 있다는 거는 그 개인회생 신청으로 인하여 생기는 어떤 제한이 아니고요. 그 채무자께서 그 과다 채무를 지고 있기 때문에 신용거래에 제한을 받는 것일 뿐이고요. 이 역시 이제 그 면책 결정을 받으시면은 나중에 신용이 복권돼가지고 충분히 신용거래가 가능해집니다.
네네. 네.
그리고 변제 계획, 면책 결정을 받기 전이라도 그 일정한 금융기관에 대해서는 신용거래가 가능한 경우도 있습니다.
음.
그리고 뭐 가족에 대해서 피해가 가지 않을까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.
네. 그러니까요.
뭐 가족에 대해서는 전혀 불이익이 없습니다.
음, 그러면 신청을 해서 절차가 진행되고 완료가 되기 전까지는 어느 정도 그 부분이 남아 있다는 거죠.
예, 예. 그렇죠. 아무래도, 예.
개인 회생에 신청을 했다, 아직까지는 진행 중이다라는 부분이.
그렇죠. 예.
네, 신용이 완전히 회복이 되려면 신청이 완료가 되고 또 절차가 어, 확인이 돼서 처리가 돼야 된다는 거죠.
예. 예. 예, 예. 처리를, 변제 계획 인가를 받으시고 그 변제 계획에 따라 변제를 하시게 됩니다.
네.
그리고 나중에 변제가 만료되면 나중에 법원에 면책 결정이라는 게 있습니다.
음.
면책 결정을 받으면 모든 신용이 회복되게 되는 겁니다.
네, 이렇게 가계부채가 늘어나고 개인회생 절차가 진행이 되면서 신청 건수도 더 늘어나고 있단 말이죠.
예. 네.
그러면서 그럼에 따라서 또 도덕적 해이 문제도 거론이 되고 있습니다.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짚고 넘어가 보도록 하죠.
예. 네. 어, 이 같은 제도가 도덕적 해이를 부추긴다는 비판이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.
네.
실제로 개인회생 인가율이 이천칠 년에는 팔십, 팔십팔 점 칠 퍼센트에서 작년에는 육십삼 점 육 퍼센트까지 떨어졌습니다. 그 이유는 법원이 그 인가하기 곤란한 불성실한 채무자들이 그만큼 늘어났기 때문이겠죠. 어, 예.
네네. 계속 말씀해 주시죠.
제가 이용하, 그, 제가 개인회생을 이용하고자 하는 분들에게 뭐 당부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는데요.
네.
개, 개인회생은 변제금을 변제 기간 동안 꾸준히 납부하셔야 면책 결정을 받으실 수 있는 제도고요. 중도에 변제금 납입이 어려워져 사건이 폐지될 경우에는 이전에 납입하였던 변제금을 돌려받기 어려울 뿐만 아니라 또다시 채권자의 채권 추심이 시작하게 됩니다.
네.
따라서 처음에 개인회생을 신청을 하실 때 그 적극적으로 본인의 변제 능력에 대해서 신중히 고민을 하시고요.
음. 네.
개시 결정이 나게 되면 그 채무를 성실히 납입을 하-, 어, 변제를 하셔가지고 당당하고 떳떳하게 그 경제활동을 시작, 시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음. 네, 이렇게 가계부채가 급증하는 것 문제입니다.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개인 회생에 대한 신청이 늘어나고 있다고 하는데 긍정적으로 바라볼 만한데도 또 도덕적 해이 문제 때문에 어렵다라는 지적을 받고 있습니다. 이런 부분들 잘 보완해서 해결책을 마련해보는 게 시급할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 김태호 변호사와 함께했습니다. 말씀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